여기 한국 아니고요. 여기 미국이에요. 미국에서도 똑같이 한국 제품을 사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RK입니다. 오늘은 좀 가볍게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가족 또는 친구 중에 공부를 위해 미국으로 떠나는 사람이 생긴다면 어떤 이야기를 가장 먼저 할까요? 저는 2007년에 어학연수를 갔다 왔는데 너무 오래되었지만 다들 한국 음식이나 한국에서 꼭 미리 사가야 하는 리스트를 확인해보고 쇼핑을 할 것 같아요. 얼마 전에 이제 외국으로 유학을 보낸 부모님들하고 제가 한참 대화를 할 기회가 좀 있었는데요. 요새는 뒷바라지하는 부모님들이 외국으로 공부하러 가는 아들, 딸들한테 그렇게 피코크 제품을 싸준다고 하시더라고요. 애들이 한국 가고 싶다, 밥 타령하고 그러면 그냥 피코크 데워 먹어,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해서 진짜 세대가 좀 많이 바뀌었구나 싶었어요. 그래서 유학생들이 한국에서 있던 것보다 한식을 훨씬 더 잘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또 자식 공부하는 데까지 가보시고 할 테지만 이게 또 쉽지가 않잖아요. 이제서야 좀 본론인데, 유학생 부모님들이 걱정 안 하실 수 있도록 자녀들이 미국에서 얼마나 한국 음식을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미국의 아틀란타에 있는 H마트입니다. 그리고 한국에 계신 분들한테는 미국에 있는 한인마트, 한국 사람들이 뭘 어떻게 한국 제품을 사서 쓰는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곳은 아틀란타에 있는 H마트입니다. 입구에서부터 쌀을 판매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? 이 앞에서는 땅콩이나 뭐 이렇게 마른 안주들을 팔고 있더라고요. 국순당 생 막걸리도 저렇게 판매하고 있고요. 한국 국물 맛을 낼 수 있는 다시팩도 판매 중입니다. 물론 제육볶음에 쓸 수 있는 것도 다 양념을 해서 팔더라고요. 이렇게 미역 이런 것들은 한국에서 그대로 살 수 있는 물건들을 팔고 있는데, 좀 이색적이었던 건 가격표가 영어로 되어 있었다는 게 좀 이색적이었습니다. 한국산 부지갱이, 저건 전 한국에서 본 적도 없어요. 한국에서 먹는 된장, 쌈장, 고추장 모두 똑같은 제품으로 미국 아틀란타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. 심지어 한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화장품 브랜드도 입점해 있는데요. 되게 다양한 브랜드들 보이시죠? 심지어 한국 약도 여기서 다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홍삼까지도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똑같은 제품입니다. 여기에서는 한국하고 똑같은 분식, 뭐 떡볶이부터 뭐 순대까지도 팔고 있고요. 여기 보시면 막걸리에 먹는 잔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똑같은 제품이에요, 한국하고.
선물로 아마 젓가락 같은 것들, 숟가락 같은 것들도 한 번씩 생각해 보셨을 텐데요. 굳이 사올 필요 없이 여기서 바로 고르시면 됩니다. 이뿐만 아니라 소주잔도 이렇게 한국에서 파는 거랑 똑같은 제품이 있고요. 장난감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오면 밥솥이 가장 어려우실 텐데 110V의 밥솥을 여기서 판매하고 있어서 걱정 없이 여기서 구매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10년 전에 아틀란타에서 저는 RC마트밖에는 못 가봤는데 저도 이번에 H마트 갔다 와서 솔직히 좀 충격 먹었거든요. 아, 진짜 한국에서 마트 가는 것과 다를 바가 없겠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마트에서 한국 분들이 워낙 많이 일을 하셔서 주문하고 물어보는데도 전혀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. 영어를 못 하시는 분들도요. 그리고 다른 지역에 있어서 아틀란타까지 못 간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경험상 누구 한 명은 꼭 거기에 가게 되는데요. 그때 누구든지한테 부탁을 하게 됩니다. 물론 외국에 나가면 어머니가 해준 밥이 제일 먹고 싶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걱정 말고 이렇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다음 영상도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